두둥. 이번에 니트를 제작해보려고 하는데요. 지하 십이 층에 있을 때의 기분과 지상 십이 층에 있을 때의 기분을 프린트로 표현해보고 싶어서 그거를 니트로 제작해보려고 합니다. 그거를 다양하게 생각을 해봤는데 우선 그 피케 티셔츠 같은데 기본 그 있는 단가라 그런 스트라이프들 있잖아요. 그거를 지하 십이 층에 있을 때 약간 이렇게 하락하는 느낌, 주식 그래프 하락하는 느낌처럼 이렇게 단가라가 있다가 이렇게 하락하는 느낌으로 울게 이렇게 표현을 하고, 그 지상 십이 층에 있을 때는 째지는 기분을 이렇게 위로 올듯이 표현을 하고 싶어서 이 디자인을 우선 제일 먼저 그 공장에 상담을 갔었는데, 저희가 제작을 항상 소량도 잘해주시던 그 공장이 갑자기 없어져가지고 지금 여러 공장이 거의 막 열다섯 군데, 스무 군데의 공장을 돌아다녔거든요. 돌아다니고 알아봤는데 다 퇴짜를 맞았어요. 이 디자인이. 이게 니트가 제작을 하면은 전 그래도 이런 표현 같은 정도는 이게 그렇게 어렵다고 생각을 안 했는데 막상 상담을 가니까 다들 안 된다, 아니면은 뭐 이건 이러이러해서 안 된다 하면 이거 하나 제작하는데 거의 뭐 백 개, 이백 개, 삼백 개 제작하는 비용을 달라고 하시던지, 다 이제 뭐 아니면은 소량이니까 귀찮아서 좀 해주기 싫어하시던지 다들 퇴짜를 맞아가지고, 아, 지금 비용을 이거 하나 하는데 지금 뭐 니트 이삼백 개 하는 그 비용을 또 드릴 수는 없어가지고 이거는 그래도 어떻게든 추후에 제작을 하기로 하고 이제 플랜 B 두 번째 디자인으로 제작을 해보려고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. 이건 공장 거의 한 열다섯 군데에서 거의 스무 군데? 퇴짜 맞은 디자인. 그래서 플랜 B, 이제 지하 십이 층에 있을 때의 기분과 지상 그 에프 십이, 십이 층에 있을 때의 기분을 좀 얼굴을 이용해서 표현을 해보려고요. 이거는 얼굴을 이렇게 그 자카드로 하는 거는 이거는 퇴짜를 놓을 수 없을 것 같아가지고 안 될 리가 없잖아요. 프린트가 별의별 그 직조 프린트가 다 있는데 자카드. 그래서 약간 지하 십이 층에 있을 때는 다크다크하고 그늘지고 굉장히 처진 그 얼굴을, 얼굴 사진을 좀 이렇게 포토샵으로 표현을 한 것과 그 지상 십이 층에 있을 때 이 째지는 기분을 얼굴을 위로 이렇게 늘어뜨려서 좀 다양하게 표현을 한 다음에 최종적으로 결정을 해서 이렇게 자카드 니트로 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. 참, 그리고 그 밑단이 시보리는 이런 표현이 되게 그 기계 자체가 이렇게 밑단이 이렇게 되게 힘들다고 하더라고요. 카라 시보리도 그렇고. 이거는 좀 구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좀 민자로 하고 프린트를 좀 이렇게 할 것 같습니다.
지상 십이 층은 이렇게 얼굴을 쭉 위로 늘린 것처럼 이렇게 해서 얼굴에 뭐 에프 십이 글씨체를 찾아서 하던지 아니면 좀 다양하게 늘려서 해보려고요. 포토샵 작업을. 아, 입술도 막 이렇게 울퉁불퉁 늘어나던지 눈도 막 이렇게 얼굴이 막 이렇게 이중 삼중으로 늘어나던지 아니면 심플하게 다 이렇게 좀 덩어리지게 늘어나던지 그냥 얼굴에 에프 십이를 쓸지 그 바깥에 좀 예쁜 글씨체를 해서 그 에프 십이를 바깥쪽에 해서 할지 아니면 틀을 만들어서 그래서 얼굴이 이렇게 그 사진 밖으로 이렇게 나온 것처럼 할지. 그게 또 이 사진이라서 그 니트는 네 가지, 최대가 네 가지 색상 실로 표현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거를 최대한 이제 이걸 가깝게 하는데 이제 완벽한 사진 느낌을 원하는 게 아니라 그 이런 사진 느낌을 자카드로 가져왔을 때 그런 이제 좀 어떤 느낌이 나올지도 궁금하고 그거를 최대한 좀 자카드 느낌으로 살려서 이쁘게 해보려고 합니다. 아, 근데 그 단가라 하려던 첫 번째 디자인 퇴짜 맞아, 너무 퇴짜를 맞아가지고 썩 그렇게 시원한 기분은 아니지만 최대한 이쁘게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이게 지금 여러 가지로 생각해봤는데 이 그냥 얼굴 있잖아. 지하 그 십이 층을 얼굴을 되게 이제 포토샵에 처지게 약간 얼굴 하나를 육체 이탈한 것처럼 이렇게 하나 더 해가지고 여기 좀 이목구비가 흐리게 있는 데에다가 브러쉬를 약간 브러쉬를 여기다가 뭐 이렇게 막 뿌리던지 얼굴 하나 더 해서 아니면은 그 얼굴 눈을 약간 이 눈매를 따라가지고 좀 이렇게 하고 입도 좀, 좀 얼굴 처진 거 이렇게 따라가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던지 이제 얼굴에 뭐 낙서한 느낌으로 뭐 낙서한 느낌으로 하던지 좀 너무 또 얼굴을 가리는 느낌보다는 느낌보다는 약간 이제 아니면은 여기 눈만 빼고 얼굴을 하나 빼고 이렇게 칠하던지. 근데 이거보다는 조금 약간 얼굴을 처지게 해가지고 약간 좀 그, 그, 살짝 그을린 느낌으로 살짝, 살짝 그을린 느낌으로 이렇게 뿌린 느낌으로 해도 괜찮을 것 같고 좀 약간 얼굴을 다 늘어뜨린 거에 따라가지고 입 많이 딱 브러쉬로 따라가지고 이렇게 하고 눈도 좀 뜨고 이렇게 이렇게 처진 느낌으로 괜찮을 것 같고. 근데 이것저것 포토샵 하나 해보면 될 것 같아.
그래, 일단 포- 사진은 이거 말고 이제 다른 거 사가지고 한번 포토샵으로 해봐야지.
응. 어, 일단 사진을 막
한번 포토샵으로 느낌을 한번 내봐야지 뭐.
음, 일단 얼굴부터 사야.
일단 얼굴을 샀어요. 산 얼굴을, 모델 얼굴을 늘어내키고 찌부시키고 완성. 또 늘어내키고 찌부시키고 또 완성.
이런 음영을 더 줄까?
어, 그런 약간 니트로 아니 머리는 그 정도면 될 것 같고 좀 얼굴
그리고 머리는 더 까맣게? 머리 근데 색깔이 이렇게 섞여도 상관없을까?
어 그렇게 해야지 좀 그게 자연스럽고 이쁠 것 같고 음영이 좀 있어야 될 것 같고.
어, 어. 눈 밑에 살짝?
어, 눈 밑에랑 좀 전체적으로 이런 얼굴 같은 거 표현한 게 이제 실로 되면은 흐릴 것 같아서 좀 진하면 좋을 것 같아. 바탕까지 다 도수가 포함이 되니까 최대 사 도여가지고.
오.
이 목 부분에, 목 아래 부분에 할지. 이렇게 해서 이거 프린트 크기는 더 크게 해야 될 것 같아. 이게 자카드로 어떻게 표현이 될지 일단 봐야 될 것 같긴 한데, 크기를 정해서 이렇게 할지, 이걸 위치를
옆에 아까 원래 포토샵 했을 때처럼 얘 옆에 나가는 게 귀여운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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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그게 나은 것 같아.
옆에 이렇게 하는 게 나을지, 이렇게
응. 아니야, 옆이나. 응, 거기. 이게 확 이쁘다.
얘도 얘 위치도 얘도 좀 이렇게 좀 더 크게 하고 위치는 한 이 정도?
어. 그게 더 이쁘네. 프린트로 해도 이쁘겠다. 자카드 말고.
섞여 있어요.
아, 그 울 재질에 구리가 섞여 있는.
네, 울도 이제 섞여 있는데 이게 혼방이거든요.
음.
캐시미어 소재도, 캐시미어 소재도 있고 울도 있고, 그리고 이제 원사 자체에 구리가 섞여 있어가지고 어 일단은 보통 여성분들 이제 니트 입으셨다가 벗으.
네.
일 차 샘플 나온 거 입어봤어. 이게 원사가 캐시미어랑 울도 섞이고 스파크론이라고 해서 이 니트집에서 그 개발한 원사인데 진짜 부드럽고 정전기 예방이랑 막 이런 것도 되고,
확실히 다른 니트랑 이게 촉감이 틀려.
그리고 색감 자체도 이게 이거 고른 이유가 색감이 너무 예뻐서 원사를 보는데 다른 원사 실하고 다르게 색깔이 너무 예쁘게 빠진 거야.
음.
이 색깔 말고도 뭐 다른 노란색이나 이런 것도 진짜 잘 빠지고.
확실히 고급 원사여가지고 색상이 염료를 고급 염료로 써가지고 틀려.
어, 잘못하면, 음, 잘못하면 너무 촌스러울 수 있는 색상인데 색깔이 너무 예쁘게 나왔어.
너무 예뻐, 영롱해 색상이. 어, 사실 뭐든 가격에 비례하는 것 같아.
지퍼도 리리 지퍼. 리리
이 지퍼,
지퍼 이용해서 와이케이케이보단 리리 지퍼가 좋지.
명품 지퍼지.
명품이야. 어, 명품 지퍼. 그리고 프린트는 이제 자카드로 해서
에프 십이,
이게 삼 도 인사인가? 그럼 하나, 둘, 이 도?
지상 십이. 총 삼 도지.
어, 이렇게 겉에까지 삼 도에서 이렇게 안에 보면 이렇게 세 가지 색상으로 짜여져 있어, 안에도.
세 가지 색상이니까. 자카드.
했는데 이렇게 사람 얼굴로 자카드 하는 건 처음이어가지고 처음에 되게 이 사진을 약간 단순화시키는데 뭔가 어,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.
음.
근데 어, 한번 해보니까
에프 십이, 지상 십이, 지하 십이 층. 그래서 그 기분을 자카드로 표현했어. 얼굴로 통해서. 이것도 예쁠 것 같아.
완전히 오픈되는 지퍼라서 티셔츠 입고 가디건으로 걸쳐도 예쁠 것 같고 그냥 봄에 그냥 이거 하나만 툭 걸치면 진짜 멋있을 것 같아.
음. 음, 뒤 로고도 그렇고.
너무 예쁠 것 같아.
음.
뒤에 로고도 이렇게.
음.
원래 로고를 좀 작게 하려고 했는데 크게 나왔는데 이게 더 나은 것 같은 거야.
또 그건 그대로 이쁜 것 같아.
어, 원래 작게 하려고 했는데 이게 잘못 나와서 크게 나온 건데
그래서 어느 정도 내 손을 떠나면 맡길 줄도 알아야 되는 것 같아. 그러면 또 다르게 나온 게 또 더 이쁠 때가 있어.
그래서 크게 나온 게 예뻐가지고 그냥 이대로 가려고 이건.
빨리 남자 모델도 입혀보고 싶다.
그리고 여기 카라가 좀 이렇게 좀 더 내려, 어, 앞쪽으로 내려오는
원래 앞쪽으로 내려오게 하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이렇게 이제 좀 하려고 했는데 약간 이렇게 됐는데 그래도 이뻐.
이것도 나름대로 예쁜데 좀 더 내려오면 예쁠 것 같아서 그것도 수정하고.
음. 한번 미세하게 어, 이 차 샘플로 수정을 해봐야지. 그리고 또 수정할 게 이거 지퍼를 이제 아예 안 보이게 해달라고 했는데 좀 이렇게 보이게 나왔더라고. 일 차 샘플이라서.
음.
그래서 이 지퍼 안 보이게.
지퍼가 안 보이면 살짝 이런 느낌으로 더 얼굴이 이어진 느낌이지.
고, 음, 음.
그럼 훨씬 예쁘긴 하겠다.
내가 딱 원했던 게 그거야.
이렇게. 이건 지하 십이 층 일 차 샘플이야. 아까는 약간 블루 계열이었고 이건 아이보리 색상 쪽인데 이거는 이렇게 남색이랑 빨간색이랑 이런 아이보리랑 섞여서 이렇게 안쪽이 이렇게 돼 있어.
음.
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원사를 똑같이 스파크론하고 어, 울하고 캐시미어 이런 것도 다 섞고 나일론하고 섞어가지고 정전기도 하나도 안 일어나고 데님하고 되게 잘 어울려 이거.
이것도 자카드. 데님하고 되게 잘 어울려. 음. 딱 이거는 촉감이 좋아.
아니 진짜 약간 니트가 뭐라고 설명하냐면
그리고 냄새도 되게 안 배는 그 원사래.
아니 니트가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니트에 수분을 머금은 것처럼 촉촉한 느낌이라 그래야 될까?
음.
진짜 정전기가 하나도 안 일어날 것 같은 부드러운 까칠한, 까칠한 게 하나도 없어.
음.
까끌까끌한 게.
그리고 구김하고 그 때도 되게 잘 안 타는 원사래. 완전 특수 개발 원사.
아니 진짜 되게 뭔가 그냥 까끌까끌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촉촉한 느낌이야 뭔가 원사가.
어디에도 없는 원사. 그래서 민감한 피부도 착용하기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.
아니 진짜 되게 부드러워. 그러니까 부드러운 걸 떠나서 되게 촉촉한 느낌이 들죠 이렇게?
그 나이 그냥 똑같은 아이보리나 똑같은 막 곤색 빨간색이어도 그 다른 원사보다 색상이 너무 마음에 들어.
그러니까 이 원사 자체가 너무 고급스럽게 나왔어 색상이.
음, 어. 선명하고 되게 약간 무게감 있게 이쁘게 잘 표현이 된 것 같아, 색상이.
음.
내가 원사를 진짜 많이 봤거든, 거기서. 확 틀리더라고, 이게.
색상별로 다 만들어보고 싶다.
음.
나는 솔직히 이 라인으로 머플러 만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이 프린트 해가지고 이 자카드 해가지고
어, 지하 십이 층. 그래서 얼굴이 이렇게 축 처졌죠.
흘러내린 얼굴이.
음. 약간은 올라갔고, 지상 십이 층은 쭉 올라가고, 지하 십이 층.
얘는 쭉 내려가고.
지하에 있는 기분 얼굴에 표현을 했죠.
<laughs> 얘도 마찬가지로 리, 리리 지퍼 사용해가지고 좋은 리리 지퍼를 사용했습니다.
명품 지퍼.
그리고 여기 약간 클립 막 이런 거로 더 찝으려고 했는데 그건 추후에 한번 찝어보고.
이것도 마찬가지로 블루하고 똑같이 이것도 카라 좀 내리고,
음, 카라 좀 앞쪽으로 이렇게 하고 지퍼 안 보이게.
어, 내리고 지퍼 안 보이게 이것도.
음.
아, 근데 지퍼 안 보이는 거 진짜 궁금하다.
음.
뒤에 한번 돌아볼게.
음.
이것도 마찬가지로 뒤에 로고를 붉은색으로 넣었는데 솔직히 이거는 한 십, 십 몇 센치?
음.
좀 작게 하려다가 어.
어, 되게 작게 했는데 이게 일 차 샘플 같은 경우는 이 니트 공장에서도 임의적으로 하기 때문에 완전히 백 퍼센트 다 반영이 되질 않더라고. 그래서 이제 또 그런 와중에 이렇게 틀리게 나온 게 또 더 이쁠 때도 있어.
그래서 이대로 가기로 했어요, 뒤에는.
음, 되게 하트같이 나온다. 음.